네, 안녕하세요. 기아타이거즈 이범호 선수입니다. 아, 이제 이런 인터뷰 끝나고 나면 이제 기아타이거즈 이범호라는 말을 못할지도 모르겠네요. 예, 조금 아쉽기도 하고, 어, 또 즐겁게 선수생활 잘 했기 때문에 뭐 기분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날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즐겁게 잘했습니다. 아니요, 생각을 하고 있었고, 뭐 이 지금쯤이 올 시즌 끝나고가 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어느 정도까지는 준비도 하고 있었던 것 같고, 어, 빨리 왔다라고 하면 빨리 온 걸 수도 있고, 어, 아니면 뭐 날짜 자체로서 조금 빠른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아쉽거나 그렇진 않아요. 음.
알고 계신가요?
시즌 때 열일곱 개, 포스트 시즌 하면 열여덟 개, 고등학교 때까지 하면 열아홉 개, 뭐 이런, 뭐 그 정도로 알고 있어요.
이천사 년 팔월 십사일 문학에서 일 호를 쳤는데 혹시 그때 기억하시나요?
아, 아니요, 기억 못하는 것 같은데. 누구 거였지? 어떤 홈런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이 방송으로 요즘은 유튜브나 이런 데를 찾아보고 봐도 일 번부터 한 일곱 개까지는 안 나오더라고. 어, 그래서 첫 번째는 어디에서 어떻게 쳤는지는 솔직히 기억이 잘 안 나고, 뭐 첫 번째 만루 홈런이었으니까 뭐 얼떨떨했겠죠. 아무 그냥 그런 거 없이, 감정 없이 그냥 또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어, 그냥 홈베이스로 뛰어 들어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네요. 음. 어, 제가 요즘 들어서 보는 게, 제가 이제 은퇴를 한다라고 하니까 많은 팬분들이 어, 저 응원 메시지라든지, 음, 뭐 고생했다라는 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많이 올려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음, 고마운 분들이니까, 예, 끝나기 전에 그분들 걸 또 찾아보고 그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셨던 여러 가지 좋은 말씀들을 또 제가 타이거스에서 끝나기 전에는 또 알고, 어, 그분들께 고마움을 또 표해야 되는 것 같아서, 어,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지막 타석에 저한테 돌아왔어요. 어, 팔 회 투아웃 일 루에서 돌아왔었는데, 그 투수가 김광수 선수, 아, 저하고 제일 친한 광수가 그때 투수여가지고, 어, 근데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나서 빠졌던 기억이 있어요. 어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아쉬운 순간인 것 같아요. 어, 전 세계적으로 사이클링 홈런이라는 거를 해본 선수가 없었는데, 그런 기회가 왔을 때, 하, 지금 생각해보면 한번 <laughs> 했었어야 되는데, 어, 광수가 한번 도와줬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음, 그런 것 때문에 고전에 광수한테 스리런 홈런을 쳐가지고, 예, 광수가 저한테 맞으면 칠 타점을 맞는 거라, 또 안 줬을 것 같기도 한데, 뭐 지금 생각해보면 좀 아, 아쉬운 타석이 있다라고 하면 그 타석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음.
만약에 그때로 돌아가면 그때 당시 김인식 감독님께 계속 내보내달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.
음. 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럼요. 예, 감독님 제가 치겠습니다. 예, 치고 난 뒤에 빠지겠습니다. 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걸 했을 것 같은데, 어, 그때는 내일 경기를 위해서 이제, 어, 쉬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잘 몰랐죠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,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타석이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, 그 경기가 조금 아쉽기도 해요. 왜냐면 또 청주여서 야구장이 그때 당시에 좀 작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한번 노려볼 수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뭐 가끔 요즘 들어요. 음.
뜻깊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경기도 생각나고 그 경기가 끝나고 난 뒤에도 제가 찾아봤던 기억이 있어요. 어, 왜냐하면 제가 지금 치는 밸런스가 어떤지 나쁘지 않은지를 보는데 <clears throat> 그때 한명재 캐스터가 했던 말이 아직도 생각나는데 이범호가 돌아왔습니다라는 그 말이
이 구 빠른 공을 걷어올립니다. 담장쪽 만루 홈런 이범호, 이범호가 돌아왔습니다.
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뭐 소름도 돋고, 어, 너무나도 좋은 멘트였었기 때문에, 어, 한명재 캐스터한테 좀 고마운 감정, 어, 이런 게 그 명언이 그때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하신 것 같아서, 어, 그때 기억나네요. 예. 그 한신 저한테 홈런 맞았던 투수가 더블유비씨 갔을 때 제가 상대해봤던 투수예요. 어, 그리고 더블유비씨에서 제가 만루 상황에 포볼 나가서 타점을 올렸던 투수예요. 그래서 저 투수가 뭐를 던지는지 머릿속에 기억을 다 하고 있었어요. 음, 그리고 무슨 구종을 잘 던지는 투수인지를 그때 분석했던 그, 어, 그 투수, 어, 쟤 그때 내가 쳤던 투수인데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만루 홈런 쳤거든요. 어, 그때 캠프 때도 기억이 나네요. 어, 네, 투심 바깥쪽으로 던지고, 어, 커브 잘 던지는 투수였는데 투심 바깥쪽을 친 것 같아요. 음.
이번에 일본으로 공부 가시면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나는 다른 쪽 그거를 돌기 때문에, 어, 뭐 같은 경기를 하면 모르겠는데 그 투수가 삼 군이나 이 군으로 내려올 일이 잘 없을 것 같아서 좋은 투수라, 어, 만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만나면 또 여러 가지 또 얘기들을 또 할 수 있는 또 그런 추억이 생기겠죠. 음. 음, 그 전에 쳤던 공도 조금 실투였고 홈런 친 공도 근데 그 전에 던진 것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공이었어요. 어, 근데 그 전에 제가 직구보다 약간 변화구 타이밍을 좀 잡고 있었는데 그래서 조금 늦었거든요. 그러고 난 뒤에는 아, 내가 타이밍이 좀 늦구나. 어, 타이밍을 좀 더 앞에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외야 후라이만 치는 상황, 쳐도 되는 상황이었고 이 대 이에 또 팀은 오 강에 걸려있는 경기라 욕심을 안 냈던 것 같아요. 그냥, 어, 여기서 외야 후라이 하나 아니면 적시타 하나면 팀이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에 조금 세게 치고 강하게 치려고 좀 노력을 했었는데, 어, 그때 또 이제 마지막 만루 홈런이, 어, 될 줄은, 음, 그때는 몰랐죠. 음,
그때 좀 더 즐길 걸.
그렇죠. 근데 뭐 홈런을 치고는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, 어, 한국 시리즈에서 쳤을 때만 조금 흥분이 되고 막 그랬었지, 그때도 그냥 차분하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. 음.
방금 얘기하신 한국 시리즈 정말 빼놓을 수 없죠.
음, 음, 그렇죠.
우승을 견인한.
그렇죠. 제가 인생 살면서 가장 오래도록 기억될, 어, 그림인 것 같고, 오래도록 기억될 타석인 것 같고, 앞으로 뭐 이범호라는 선수가 티비에 나올 거면, 음, 그 화면이 가장 많이 나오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뭐 한 번 더 이제 선수로서는 한국 시리즈 무대를 밟을 수가 없으니까, 어, 그때 과감하게 표현했던 것도 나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도 <laughs> 음, 들고, 음, 네, 너무나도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 그 날만 생각하면, 어, 아직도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굉장히 즐거웠던, 음, 제 인생에는 가장 기억에 남을 이천십칠 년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
그때 우승 반지가 정말 값졌겠어요.
아, 그러죠. 집에 잘 모셔놨고, 예, 집에 뭐 여러 가지 것들 <laughs> 있는 게 아니라 걔 혼자만 어디에 탁 넣어놔서 집에 고이 잘 모시고 있습니다. 네.
아, 집에 이범호 존이 있나요?
이범호 존은 없어요. <laughs> 이범호 존은 없고, 어, 그냥 제가 혼자만 빼서 볼 수 있는, 음, 이런 곳에다가, 어, 잘 놔놨던 것 같아요. 음, 부산에서 못 쳤구나.
역시 말
부산에서도 쳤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네요.
기대를 한번.
<laughs> 부산에, 음, 부산이 없어서 뭐 나중에 사회인야구 가서라도 제가 <laughs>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사직이 없죠, 이제. 사인야구 가면 너무 일반인 학살 아닌가요? <laughs>
<laughs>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놀러 가서 혹시나 기회가 생기면, 뭐 그거 말고는 칠 수 있는 기회가 없으니까. 칠 때는 몰랐는데 치고 나니까 어, 이범호라는 선수의 트렌드가 되어버렸고 많은 사람들의 그 만루 홈런 하면 이범호라는 사람이 기억되는 것 같아서 뭐 타자로서는 가장 좋은 호칭이 아닌가? 어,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호칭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. 음, 만루 홈런이라는 게 또 쉽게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또 저한테는 또 하늘이 기회를 많이 주셔서 많이 또 칠 수 있었던 것 같고, 뭐 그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또 즐거움에 어, 하루하루를 보내셨다라고 하면 저 역시도 행복한 선생활을 했던 것 같고요. 음, 앞으로 만루 홈런은 못 치지만 어, 만루 홈런을 많이 칠 수 있는 선수들을 많이 또 길러낼 수 있는 음, 그런 또 좋은 지도자 아니면 야구 관련된 쪽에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예, 잘 준비하겠습니다. 남은 다섯 경기 있으니까 음, 투수들도 한 번만 줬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음, 감독님께서 어떤 기회에 어떤 찬스에 나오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거기에 잘 준비해서 확률은 일 퍼센트, 뭐 확률은 제로 퍼센트라도 또 타자로서 타석에 들어갈 때만큼은 백 퍼센트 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니까 어, 그때 찬스가 온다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